자, 오늘은 <clears throat> 일본의 대표 음식인데요. 저도 처음 만들어봐요. 니크자가라고, 니크는 고기, 자가는 감자, 고기 감자 조림이죠. 우리도 뭐 감자채도 있고 뭐 알감자 조림도 있고 우리도 감자가 많지만 그네들은 그렇게 좋아해요. 간장, 설탕, 미림에 졸인 고기 야채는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죠. 근데 얼마 전에 열심히 보는 인스타 어떤 유명한 셰프가 만든 버전이 있어서 한번 따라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렇게 양파랑 감자랑 당근이랑 얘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요. 오늘은 그래서 맛있게 하고 싶어서 우리 현수가 좋아하는 한우를 샀어요. 이렇게 36,000원이에요. 큰 맘 썼다. 아니 얘는 그냥 구워 먹어도 되는 것 같아갖고.
불고기 아니에요?
너무 많은데? 잠깐만 계산 좀 해볼게. 아니야, 하자. 36,000원어치 한우. 그리고 여기다가 양파 반 개 이상을 채 썰어가지고 넣어줄게요. 최대한 얇게 얘를 넣어줄게요. 고기가 너무 많은데? 그지? 두부야, 고기가 너무 많지? 오늘은 계량을 해봅시다. 간장 3, 청주, 일본술 2, 미림 1, 그리고 설탕은 한 1 정도? 일본 음식이니까 달콤해도 돼요, 좀. 네, 이렇게. 이게 소스 끝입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다가 얘를 반을 넣는 거예요. 반만. 됐어요. 그럼 얘를 묻혀놔. 잠깐 둬요. 그리고 양파, 감자, 당근을 굽다가 얘를 합쳐서 졸이면 끝입니다. 얘를 조금 이렇게 면이 넓게 썰어주고요. 이제 기름에다가 구울 거예요. 당근도 이렇게 면이 넓게 어슷 썰어줍시다.
약간 노릇노릇해지게 면이 닿게 해서 그 양파는 한 반 개 정도를 이렇게 좀 두껍게 썰어 놓고, 그쵸? 뭐 해요? 소금은 주지 뭐. 안 뒤집어지니. 그죠? 됐다. 예쁘죠? 이렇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양파 넣고요. 얘네가 색이 났으면. 이게 좀 크게 썰었으면 좋겠는 게 고기만 먹는 게 아니라 얘가 주인공이니까 얘를 소스에 잘 졸여진 걸 쫙 먹는 그 맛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큼지막하게 쓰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익었다 싶으면 여기다 남은 얘를 넣어주세요. 그리고는 얘를 위에다가 덮어주시고 여기다 물을 한 150, 200ml 정도? 조금만 더 넣을까요? 그리고 한 30분 정도를 약불에다가 졸일 거예요. 그러니까 야채를 밑에다가 놔서 깔개로 쓰고 이제 고기는 위로 올라가게 하고, 뚜껑이 그 셰프는 여기다가 이렇게 종이 호일을 올리더라고. 나도 그렇게 해보지 뭐. 그래서 얘를 약불에다가 30분 졸여볼게요. 자, 이제 30분 이상 끓였고요. 저도 이거 처음 한다 그랬잖아요. 아까 실수한 게 내 생각엔 이 채소에서 물이 계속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약불로 할 거면 진짜로 150ml? 100ml를 넣어야 되는데 내가 한 300ml 넣은 것 같아. 그래서 조금 싱거운 것 같아서 노추를 조금 넣었어요, 제가. 검은 간장을. 하여튼 물을 좀 적게 잡으시고 최대한 약불로 오래 끓이시라는 거. 제가 지금 약간 좀 졸이려고 불을 좀 세게 했는데 이런 느낌이 됐습니다.
뭐 그렇게 물이 많지도 않네. 자, 이 상태에서 버터를 마지막에 하나 넣어줄 거예요. 그럼 이제 감칠맛이랑 국물에 약간 점도가 더 생기고. 오우, 야, 이건 그냥 약간 양식인데 거의? 스튜인데 거의? 그래서 니끄자가 완성입니다. 야, 하이라이스도 아닌 것이. 와, 진짜 맛있다. 괜찮아. 후추, 와. 야, 이건 진짜 와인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사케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 미쳤다. 야, 진짜 맛있다. 와, 감자 진짜 맛있다. 마지막 버터 넣었어. 우리는 약간 여기서 고기 다 떨어지면 속상해 하잖아. 애기들 이렇게 고기 더 없어? 당근이랑 감자. 그게 아니라 셋 다 주인공이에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진짜로. 심지어 고기가 제일 맛없는 것 같은 생각도 들더라고. <laughs> 이거 꼭 해드세요. 진짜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팔팔 끓이는 게 아니라 물을 최대한 적게 잡고 약불에서 오래. 밥이랑 먹어야겠다, 이건.